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마셔볼 건 마운틴 듀인데요. 자, 저기 슈퍼마켓 갔다가 아, 뭐 시원한 거 마실 거 없을까? 하고 딱 들어갔는데 이걸 보는 순간 아, 뭐 당류가 어떻고 다 떠나가지고 그냥 손에 집히더라고요. 예, <laughs> 형광색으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아주 그냥, 예, 눈에 확 띄게 돼 있는데, 어, 이게 어디 거더라? 자, 볼까요? 코카콜라 거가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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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제수, 백설탕, 탄산가스 들어가 있으니까 뭐 콜라 같은 뭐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. 제조 공장은 롯데 칠성 음료 이고 판매도 롯데 칠성. 이게 어디 라이센스 맺은 걸 텐데 왜 안 보이죠 그게? 아, 펩시 거구나. 예, 펩시 거고요. 그 다음에, 어, 영양성분을 보시면은 영양성분이 당류가 무려 사십팔 그램입니다. 다음부터는 안 먹을 겁니다. <laughs> 제가 한번은 궁금해가지고 뭐 꼭 먹어보고 싶더라고요. 이거는 당류가 사십팔 그램이면요, 어, 성인들 저 하루 당류 권장량의 두 배가 되는 거죠. 예, 무진장 그냥 이게 지금 저 뭐야, 당류가 오십 그램이면은 어휴 <laughs> 참 설탕을 얼마나 집어넣은 건지. 자, 이렇게 올라오는데요. 그냥 먹어보면, 그냥 먹어봐, 한번 그냥 먹어볼까요? 약간 그 사이다 같으면서, 예, 뭐가 좀 들어가, 구연산 뭐 그런 거 들어간 느낌 있잖아요. 음, 꼭 느낌도 샴페인 같은 느낌. 예, 이렇게 딱 잔도 딱 맞네. 하여튼 뭐 그냥 저기 뭐 설탕에 정제수에 탄산가스 구연산 들어가서, 어, 비타민 씨도 들어가 있고요. 뭐 커피향도 들어가 있다고 그러네요. 어, 들어가 있는데, 어우, 당류가 근데 진짜 무진장 많네. 사십 당류, 이걸 뭘 이 회 제공량이야? 이거 한 번에 먹는 거지 뭘. 예, 하여튼, 예, 당류가 사십팔 그램 좀 감안하시고요. 자, 아주 그냥 요거 보기에는 아무래도 요거보다 좀 덜하긴 덜해도 그냥 꽤 괜찮아 보이네요. 자, 아, 목 넘김은 콜라보단 좀 덜하고요. 예, 적당한 정도에서 딱 들어가는 정도? 예, 인 것 같은데, 어, 그냥, 아, 참 보기에는 야, 이거 어떻게 안 먹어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, 뭐 이렇게 먹어보니까 아주 그렇게 뭐 맛있다거나 뭐 자극적인 건 모르겠고요. 그냥, 어, <clears throat> 콜라 같은 것보다는 좀 덜 자극적이고 좀 시원하고 탄산이 좀 많이 들어가 있다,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예. 하여튼 펩시에서 나온 제품이고요. 라이센스 맺어서, 어, 거기 어디야, 저 롯데에서 만든 제품인데, 어우, 병은 되게 이쁘네요. 형광색으로 만들어가지고 요건 뒀다가 여름에 어디 물 같은 거 넣어갖고 다녀서 드시면은 꽤 시원할 것 같은데 참고해 보시고요. 당류가 무려, 어, 성인들 권장량의 두 배가 된다는 점 감안하셔서 참고해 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